안녕하십니까, 재영솔루텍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재영솔루텍이 이번 주 내내 이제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답답한 흐름이 나왔었는데, 먼저 그 사이에 이제 투자 경고는 이제 사라졌고요. 투자 주의로 이제 한 단계 내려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지금 우리가 뭐 걱정했었던 부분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도 아직까지 이제 뭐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겠지만 지금은 사실 매도할 구간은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오면은 저는 또 물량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대신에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의 전체적인 흐름은 좀 제대로 파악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라고 하면은 고점과 고점이 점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반대로 추세가 상승 추세라고 하면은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굳이 매도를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지만 눌렸을 때만큼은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셔야지 이 뒤에 나오는 수익이 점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좀 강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제 재영솔루텍의 정확한 흐름을 알려드릴 거니까 주주분들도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되게 쉬워요. 월봉상의 흐름을 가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 주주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는 거는 바로 작년 10월과 11월에 엄청나게 거래량이 들어온 게 보이실 겁니다. 요 거래량 들어온 게 재영솔루텍한테서는 매집의 구간이다라는 거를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한 과정에서 지금 재영솔루텍이 뒤에서 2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이게 주봉으로 가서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분명히 어때요? 들어온 거래량은 있는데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 느껴지시죠? 그죠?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재영솔루텍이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는데 거래량은 특별하게 많이 발생하지도 않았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주주분들. 재영솔루텍의 앞쪽에 매물이 없었다라는 것과 이미 물량들을 다 바닥에서 장악을 해 놓았기 때문에 크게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가격을 위로 쭉쭉쭉쭉 끌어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쉽죠?
그러면 일봉상으로 가가지고 제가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릴 건 뭐예요? 결국은 주식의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 어느 정도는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그럼 도대체 어디냐? 근데 이게 되게 쉬워요. 매물대라는 것만 딱 쓰시면 되는데 앞쪽 구간을 잘 한번 보세요. 이거는 다른 종목에서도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 개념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조건을 아무 곳에서나 쓰면 안 되고요. 항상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상승 추세일 때 써먹는 거예요. 지금은 재영솔루텍 여전히 상승 추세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죠? 제가 그리고 주주분들한테도 재영솔루텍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상승 추세일 때 거래량이 순간순간 감소하는 영역이 만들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 만들어져야지만 우리가 싸게 싸게 물량을 매집하면서 뒤에 바로 상승 추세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한번 보시면 어때요? 제가 얘기해드렸던 대로 정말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과정인데 거래량이 정말 신기하게도 감소하는 거 보이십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어디서건 매매 타점을 잡아야 되냐? 60분 봉상으로 갈게요. 자, 이제부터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매물대를 킬게요. 자, 지금 이 매물대를 보실 때는 그냥 두꺼운 매물만 신경 쓰시면 돼요. 여기 지금 네모칸 가장 매물대 두껍죠. 7,000원 라인이요. 결국 재영솔루텍은 7,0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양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비싸게 매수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그냥 매수해요? 제가 아까 조건 뭐라고 했어요? 하락 추세냐 상승 추세냐 확인하라고 했죠. 먼저 전체적인 그림은요, 상승 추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최근의 흐름은 어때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단기 그림만. 그래서 지금 이 단기의 그림이 다시 상승 추세 흐름으로 돌릴 겁니다. 어떤 얘기냐면 여기 앞쪽 구간에서도 보세요. 분명히 이렇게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상태였었는데 순간적으로 어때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이 만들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양봉일 때 급하게 따라가지 마시고 거래량이 죽을 때만 물량을 잡더라도 우리가 물량을 훨씬 더 싸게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이제 추세가 약간 단기가 추세가 하락이니 이 단기의 추세가 상승으로 바뀌는 것만 기다리자고요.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매매를 하자라는 게 아닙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이 크게 뭐 걱정 좀 답답하실 수는 있는데 진짜 걱정하실 구간은 아니다. 그러니까 미리 제 영상에 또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재영솔루텍의 대략적인 목표가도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왔다라는 거를 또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매매하는 방식은 되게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이렇게 지금 노란색 화살표가 많이 떠있지도 않지만 뜨니까 어때요? 바로 상승 파동이죠. 그리고 파란색의 이제 화살표가 뜨면은 이제 조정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제가 그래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관심이 없다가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그때부터 관심을 가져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지금도 여전히 지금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죠. 그렇다라는 건 이번에도 단순 눌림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겠다라는 의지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010-4459-6279입니다. 지금은 조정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싸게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은 우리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 같이 매도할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저의 모토는요, 물량을 싸게 잡아가지고 비싸게 팔아먹자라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재영솔루텍이 도대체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대략적인 목표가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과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또 내고 있었는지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재영솔루텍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요. 주주분들 정말 까먹지 마시고 작년 10월과 11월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매집의 거래량이다라는 거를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한 과정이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의 상승의 흐름으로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사실이고요. 저는 그래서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빠져나가는 형태로 거래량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는 그때 가서 매도 결정을 하자라고 저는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재영솔루텍의 목표가를 보고 있는 건 전 최소한 지금 2만 원에서 3만 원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절대 급하게 막 양봉에서 급등한다고 따라가지 마세요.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냥 조정의 흐름이 나올 뿐이에요. 물량을 정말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인 만큼 010-4459-6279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조정에 받을 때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아마 확실하게 알아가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